수사자에게 쫓기는 한 남자, 왕키에 휩싸인 사자는 가족들을 죽이려 끊임없이 덤벼드는데, 가족들에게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사건이 있기 며칠 전, 불법으로 사자를 사냥하는 밀렵군들. 그런데 아내를 잃고, 두 딸과 함께 아내의 고향인 남아프리카를 찾은 의사 네이트 친구이자 야생동물 보호구역의 관리인 마틴의 도움으로 민간인이 들어갈 수 없는 특별한 장소로 이동하죠. 마틴은 곧장 사자 무리로 이들을 데려가는데요. 사실 이 사자 무리는 마틴이 새끼 때 돌봐준 아이들이었죠. 그때 암컷의 몸에 난 상처를 보게 되고 밀렵꾼들의 소행으로 판단한 마틴은 근처 마을로 가 사태를 파악하려 하는데요. 하지만 마을은 유난히 조용했을 뿐 아니라.

서둘러 이곳을 빠져나가려 하는데 전파까지 터지지 않는 상황 속에 사자에게 부상당한 주민을 발견하죠. 마틴은 사자를 쫓아 숲속으로 들어가고 네이트는 응급조치를 취하죠. 마틴이 걱정된 네이트는 숲 속으로 따라 들어가지만 사람들을 죽인 사자와 마주치고 안기에 휩싸인 사자는 가족들을 죽이려 끊임없이 덤벼들죠. 하지만 차가 나무에 충돌하며 더 이상 운행할 수 없게 됩니다. 사바나 한가운데 고립되어 버린 가족 그때 마틴에게서 무전이 걸려오고 right 네 레이트는 마틴을 구하기 위해 트렁크에 있는 라이플총을 챙기는데. 그렇다면 녀석이 노리고 있는 것은 가족이 분명했죠. 사자를 찾아내려 분주한 네이트. 그때 녀석이 거대한 모습을 드러내고 사자의 뽕아를 눈앞에서 직관하는 네이트 위기의 순간 노라가 마취용 화살촉을 놓며 엉덩이에 꽂아놓죠. 그 시각 마틴을 찾아낸 메오는 그를 차에 데려오는데 성공합니다. 그런데 이들 주변을 맴돌고 있는 사자. 어둠이 내려앉고 언제 공격해올지 모를 공포 속에 밤을 지새우던 그때. 부사일생으로 사냥 나온 밀렵꾼들과 마주치지만 그때 수사자가 밀렵꾼들을 공격하기 시작하고 아비규환이 되어버린 상황 속 네이트가 밀렵꾼들의 차를 훔치려 하는데. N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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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차키를 찾아 할수 없이 운전수를 찾아 나서야만 하죠 그때 우물가에서 사자와 마주치고 급히 몸을 숨기지만 사자의 눈을 피해 계속해 나아가는 네이트 다행히 운전기사를 찾아내 차 키를 구하는데 성공합니다 그 시각 밀렵 o 들을 모두 죽인 사자가 아이들을 노리는데요 결국 차는 낭떠러지 밑으로 떨어져 버리고 마틴은 자신을 희생합니다. 밀렵꾼들의 차를 얻은 네이트와 아이들은 서둘러 사바나를 빠져나오려 하지만 금세 기름이 떨어져 버리고 밀렵꾼들의 은신처인 폐교에 몸을 숨기죠. 그런 r g 때알자가 Go look over there. God, I hate these poachers. 해런서죠때 사자가 이곳까지 쫓아오고 아이들을 안전한 곳에 피신시킨 네이트는 홀로 사자와 맞서 싸우기 위해 나서죠. 위기의 순간, 반디 무리의 수사자들이 자신들의 영역을 침범한 사자를 공격합니다. 시간이 흘러, 건강을 되찾은 네이트가 아내와의 추억이 담긴 나무에서 두 딸과 함께 있는 모습을 마지막으로 영화는 끝이 납니다. <목소리>